아, 지금 코로나 때문에 헬스장을 안 나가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맨날 촬영하던 회사 헬스장도 폐쇄를 했어요. 폐쇄를. 그래서 지금 운동을 못하고 계단을 타고 있습니다. 계단은 일 층에서 십일 층까지 한 대략 다섯 번에서 여섯 번, 여섯 번 정도 올라갈 때는 계단을 타고 다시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갑니다. 계단 탈 때는 이렇게 두 칸씩 올라가요. 두 칸씩 올라가면서 다리에 최대한 부하를 줄 수 있게 반동이 안 들어가도록 천천히 올라갑니다. 이런 식으로 두 칸씩 반동 없이. 네, 이렇게 코로나 때문에 헬스장 가시는 분들 꺼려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운동을 아예 놓지 마시고 자기가 처한 상황에 맞춰 저처럼 맨몸 운동, 맨몸 운동 하시면 체력 유지에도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지금 보이시죠? 땀이 엄청 많이 나고 있어요. 저는 이렇게 일 층부터 십일 층까지 계단을 탄 후 팔굽혀펴기도 해요. 제가 할 수 있는 한 최대로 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여러분들도 운동 아예 놓지 마시고 맨몸 운동 꾸준히 하시면 나중에 코로나 끝날 때쯤 돼서 체력을 유지하실 수 있을 거예요. 코로나 때문에 어, 많은 분들이 지금 힘드신 분들 많으실 텐데 열심히 이겨내시기 바랍니다. 응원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계속해서 계단을 타도록 할게요.